고사리를 삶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마른 고사리인데요. 이거를 지금 이렇게 냄비나 웍에다가 물을 받아서 그냥 풍덩 담궈 놓으세요. 그러면 뚜껑을 덮어서 한 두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여기서 고사리가 갖고 있는 물이 나와요. 그 물로 삶으면 잘 삶기거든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이 다 불린 이제 고사리를 삶으면 돼요. 뚜껑을 딱 덮고 한 소끔만 끓여주겠습니다. 센 불로 하셔야 됩니다. 막 끓고 있죠? 이제 불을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직도 덜 퍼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퍼질 때까지 삶지 말고 이렇게 팔팔 끓인 다음에 불을 끄고 뚜껑을 덮고 완전히 식혀주세요. 그러니까 하룻밤을 자도 상관이 없고 완전 식히려면 한 다섯 시간 정도 있으면 식혀져요. 식혀보겠습니다. 하룻밤을 재웠어요. 그런데 뚜껑 열어볼게요. 이제 완전히 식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아직도 덜 불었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뚜껑을 덮어서 또 한번 삶을게요. 센 불로 한번 또 끓여주는 거예요. 그냥 막 끓고 있죠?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고 불을 또 꺼놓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불을 꺼놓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다른 일 하시면 돼요. 자, 막 끓고 있죠? 잎에 이렇게 보면 제법 굵어졌어요. 이제 불어갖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뚜껑 덮고 불 꺼서 이제 완전히 또 식혀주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삶아갖고 완전히 식힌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들보들해요. 정말 통통하고 보들보들하고 좋죠? 그럼 고사리 다 삶은 거예요. 이렇게 고사리를 삶으면 쉽게 삶을 수 있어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한번 끓였다 식혔다를 세 번만 반복하면 걱정할 게 없다고요. 이렇게 해서 손질하면 돼요. 이렇게 손질하다 보면 이쪽에 이렇게 좀 빳빳한 부분 이런 건 못 먹으면 이런 건 끊어내고 그리고 이렇게 다듬으면 돼요. 이 고사리만큼은 칼로 안 썰더라고요. 자, 제가 고사리 나물을 삶은 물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이 짙은 갈색으로 빠졌죠? 요 물로 계속 삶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사리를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담가주세요. 이래갖고 담가갖고 이제 건져서 반찬하면 돼요. 이렇게 찬물에 담갔다가 바로 이제 볶아도 돼요. 만약에 나중에 하겠다 싶으면 이대로 타파에 넣어서 보관해서 나중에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물기가 주줌주줌 있을 때 이렇게 냉동에다 넣는 거예요. 비닐에 넣어서. 그랬다가 녹여서 또 반찬하면 돼요.
고사리 삶기 참 쉽죠? 이게 요령껏 하면 절대 안 힘들어요. 보들보들하게 아린맛을 쏙 빼서 삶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